오늘 소라랑 같이 수업 들으러 학교 갈 거예요. 그치 소라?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원래 컴퓨터공학과인데 연합전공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제가 반려동물 융합 수업을 같이 듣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실습 수업이 하나가 있는데 자기 반려동물을 데리고 와도 된다고 해서 오늘 소라랑 같이 가려고 해요. 그래서 가기 전에 김밥 먹고 나가려고. 배는 안 고픈데 이 꼬르륵거릴 그 배. 근데 편입하기 전에 이게 있는 걸 알고 편입을 한 거거든요. 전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학교 생활에 대해서. 저는 그럼 학교 갈 준비 마저 하고 나가서 영상 켤게요. 소라, 이거 더워. 소라 더워? 소라 안녕. 아이고 예뻐라.
오늘 왜 이렇게 다 처져 있어요? 더워서 그래요? 아니면 점심이 그래요? 다 다양한데 그럼 지금 같은 사회 분위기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꼬매는 꼬매처럼 이중거는 가이코스라고 이제 털 빗는 슬리퍼, 핀브러쉬, 콤, 꼬리빗, 빗 등 다양한 게 있는데.
힘들었어, 소라야? 힘들었어? 힘들었어요? 우리 소라 주무세요. 네, 주무세요. 네, 주무세요. 네네. 에이, 주무세요. 소라가 너무 힘들었나 봐요. 지금 뻗었어. 너무 잘 자? 누나 닮아가지고. 잠만 자. 소라, 이제 마지막 산책이야. 소라야, 이 길이 뭐야? 소라 덕분에 이런 길도 보네? 저긴 무서워서 못 가겠다, 근데. 우리 소라. 아, 행복해요. 우리 소라 행복해요. 누나가 깎아서 줬지? 집 가서 먹자. 이런 걸 사줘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본가에서 간식을 하나도 안 챙겨온 거야. 근데 강의 듣느라 고생하기도 했고 그래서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퍼서 제가 이렇게 주려고요. 소라 앉아. 옳지. 야야야, 천천히 먹자. 천천히. 소라 기다려. 앉아 앉아. 옳지. 우리 소라 왜 이렇게 잘 먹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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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벌써 다 먹었어? 이게 뭐야? 소라야, 배고팠어? 이제 없어. 맛있었어? 소라 다 흘렸어, 이불에.
소라야, 오늘 하늘이 왜 이러냐? 와, 진짜 10초만 늦었으면 이거 다 맞았다. 와. 앉아. 그렇지. 누나 이거 버리고 올게. 기다려. 다 왔다, 우리 소라야. 하우스. 옳지. 기다려. 아이고, 이쁘다. 소라야, 너 너무 무거워. 엄청난 돼지였어, 김소라. 소라 어디 갈 거야? 대답해. 응? 어디 봐, 소라? 뭐해? <laughs> 눈이 왜?
셀카 찍는데?
앉아. 옳지. 좀 앉아. 옳지. 기다려.
들어가자.
애기가 어차피 오면 하는 일.
소라 앉아. 엎드려. 옳지. 돌아올 수 있어. 소라. 하이파이브. 옳지. 쫑소라냐? 아, 귀여워.
엎드려. 엎드려.
쫑이 엎드려.
쫑이씨, 여기 한번 넘어보실까요? 그래! 옳지! 오, 잘해! 다시! 그래! 옳지! 하우스.
여기서 어떻게 오는지 나름 머리를 쓰고 그냥 오는 거거든?
네.
이것도 수업에 들어가.
오.
얘네도 머리 써가면서 자기가 어떤 애들 이거 부시고 나오는 애들도 있어.
오. 그래!
옳지!
그래! 쫑이! 응?
그거는 1단계.
소라! 소라야! 이리 와! 오이구! 쫑이 이리 와! 너 설마 이리 와야지, 쫑아. 아! 옳지! 쫑이 이리 와! 옳지!
옳지!
아이고, 잘했네!
사람도 왜 운동 시작하면 균형 못 잡잖아. <laughs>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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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옳지! 앉아! 옳지! 옳지! 잘하네! 오! 기다려. 쫑! 쫑! 소라! <laughs> 누나 찾았어. 소라 이리 와. 소라 이리 와. 소라! 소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소라야. 아이고, 잘 나오네. 아이고, 똑똑해라. 됐어. 소라야, 쫑아. 까까.
여기.
에?
<laughs> 올라와. 옳지.
어이구.
앉아. 그건 엎드려잖아. 쫑이도 올라가. 하나, 둘. 아유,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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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소라 하우스.
소라 이리 와. 아이쿠.
둘이 같이 올라갈 순 없는 거야?
절대 안 가지.
이리 와. 하우스! 하우스! 간다!
반려견 이름, 예, 그다음에 나이가 몇 살.
쫑소라예요. 쫑이는 6살이고 소라가 13살.
예.
궁금하신 사항 있으실까요?
쫑소가 이제 전에 다녔으니까 알긴 하는데 요즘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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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조금 생활 교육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마철은 아이들 빗소리나 소리 청각 그런 소리에 대해서 둔감하면 교육을 하고 사람같이 오감 수업을 병행을 해요.
음, 음. 또 쫑이가 집에서 이제 청소기 소리를 또 무서워하는데 그걸 이제 극복할 수 있게 또 유치원에서 그리고 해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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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쫑이 같은 아이는 소리에 대한 민감도가 다른 아이들하고 틀려요.
음, 어,
얘기를 해주시면 그 눈높이 맞게 교육도 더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이 아이의 1대1 교육을 하는 부분은 아니고, 아, 이 아이가 청소기를 되게 무서워해요.
음,
근데 청소기 수업은 항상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일 집에서 많이 쓰는 청소기고 로봇 청소기도 있고 일반 선이 있는 청소기도 있고 그래서 그런 소리에 대한 거를 많이 하고 있죠.
음, 그쵸, 그쵸. 음.